샬롬, 원예 정원 전문가 별꽃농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8회에 대엽풍란을 돌에 붙이는 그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오늘은 그 돌에 붙인 풍란이 어떻게 자랐는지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부작 물관리를 말씀드리기 전에 식물에게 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한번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들이 화원에 가서 어떤 식물을 샀을 때 이 식물을 물 어떻게 줘야 돼요 물어보면 보통 그냥 겉흙이 마르면 주세요 라고 말씀을 자주 합니다. 물론 다육이라든지 선인장 같은 경우는 또 말씀을 달리 하겠죠. 그런 것처럼 식물은 정말 물이 필요합니다. 근데 사실 저도 이 원예를 하면서 물은 한 3년 동안 계속 물만 줬어요. 그만큼 물이 중요합니다. 물 주는 요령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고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화원에서는 보통은 그냥 겉흙이 마르면 주세요 라고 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식물마다 특성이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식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물 관리를 이렇게 좀 신중하게 그 다음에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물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거의 3년 동안 소철만 물을 준 적도 있어요. 그리고 관엽류도 거의 한 3년 정도 계속 물을 줬고요. 그렇게 하면서 물 관리를 배우는 겁니다. 사실 물 주는 거는 좀 나름 노하우가 좀 필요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석부작은 제가 8회 영상에 3월 11일 날 촬영한 것들입니다. 그때 제작하는 것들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수태가 여기에 물관리를 위해서 수태를 좀 많이 붙인 게 있고, 조금 덜 붙인 게 있고, 중간쯤 붙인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청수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산에서 이제 청수태가 붙어 있는 것들을 가져왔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분이 너무 청수태가 많이 있는 것들은 수분이 너무 과다하게 지금 돼서 사실은 풍란이 죽었어요. 초심자들도 하실 때 이런 걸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석부작 물관리는 초보자들은 이렇게 그릇에 담아서 물을 좀 담궈서 공중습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좀 관리하시기가 조금 유리하실 수도 있고요. 뭐 전문가들이야 물론 잘 하시니까 굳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렇게 붙일 때 보시면 숫태도 이렇게 많이 감아 놨거든요. 숫태가 있으면 조금 더 물 관리 하시기가 좋고요. 지금 약 7개월쯤 지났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들이 잘 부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끝에 여기 지금 약간 좀 썩었는데 요거는 이제 수분이 계속 닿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겼는데, 이제 활착이 잘 된 경우에는 이제 정식 화분에 넣어서 이렇게 물 관리를 계속 쭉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멋지게 잘 붙었습니다. 이렇게 돌에 딱 감겨서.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물 스프레이만 좀 잘 해주시면 웬만해서는 잘 붙습니다. 여기 이 돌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돌 결에 따라서 이렇게 잘 붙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닥에다가 물을 조금 깔아서 관리를 하시면 뿌리가 물을 좀 따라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물을 이렇게 주면 뿌리들이 그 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따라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원리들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분이 있는 곳으로 살짝 깔아 놓으면 뿌리들이 그 수분을 따라서 습기를 따라서 이렇게 뿌리 쭉쭉 뻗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멋있게 뿌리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착생란들은 이런 풍란들은 뿌리에 이렇게 돌에 탁 붙어 있는 모습이 멋있으니까, 그리고 상품 가치가 있으니까 요령입니다.
풍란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꽃이 이렇게 활짝 펴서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소형풍란 요것은 한 7년쯤 이렇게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숯에서 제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상품들은 많이 보셨을 줄 압니다. 숯도 수분 관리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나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 부탁드리고요. 메일도 주셔도 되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도 제가 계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답변해드리고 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꽃농부였습니다.